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 마당을 준비했습니다. 시니어들의 이야기 마당에서는 시니어 분들이 모여 인생 이야기, 경력, 사랑, 우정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솔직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각자의 경험과 지혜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영감을 줄 수 있는 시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인생의 전환점. 소개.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각자 인생에서 큰 변화를 겪었던 순간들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김철수, 저는 50대에 접어들면서 새로운 도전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이전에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결심한 것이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두렵기도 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가장 잘한 선택이었죠. 박수연, 저는 은퇴 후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젊은 시절부터 꿈꿨던 예술의 길을 은퇴 후에야 걸을 수 있게 되어 참 행복했습니다. 각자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도 자신만의 전환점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이야기, 경력과 꿈. 소개. 이번 주제는 경력과 꿈입니다. 각자의 직업과 경력, 그리고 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준희, 저는 젊은 시절부터 교사로 일하며 많은 학생들을 가르쳤어요. 교사로서의 경력은 제게 큰 자부심과 보람을 안겨주었죠. 꿈이 있다면 이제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교육 관련 서적을 집필하는 것입니다. 김영희, 저는 간호사로 일하며 많은 사람들을 도왔어요. 돌이켜보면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그만큼 보람 있는 일도 많았죠. 지금은 봉사활동을 통해 사람들을 돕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경력과 꿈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각자의 길을 돌아보며 앞으로의 꿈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사랑과 가족. 소개. 세 번째 주제는 사랑과 가족입니다. 우리 삶에서 사랑과 가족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수연, 저는 남편과의 사랑 이야기가 참 특별해요. 젊은 시절 만나서 지금까지 함께하며 많은 추억을 쌓았죠. 사랑은 우리 삶을 지탱해주는 큰 힘인 것 같습니다. 이준희, 저는 가족과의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자녀들과의 추억, 그리고 손자, 손녀들과의 시간이 저에게 큰 행복을 주고 있습니다. 가족은 삶의 가장 큰 보물이죠. 사랑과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 나누며 우리도 소중한 사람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우정과 동료. 소개. 이번 주제는 우정과 동료입니다. 친구와 동료와의 관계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김철수, 저는 오랜 친구들과의 우정이 정말 소중해요. 힘든 순간에도 항상 옆에 있어주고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줬죠. 김영희, 저는 직장에서 만난 동료들이 참 고맙습니다. 함께 일하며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왔고 지금도 서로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어요. 우정과 동료의 소중함에 대해 이야기 나누며 우리의 삶에서 그들이 어떤 존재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시니어들의 이야기 마당 즐거우셨나요? 시니어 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그들의 경험과 지혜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과 소통하며 더 큰 공감과 영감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이야기 마당에서 또 만나요.